하늘을 받아 내고 싶소. 하늘을 받아내면 땅은 저절로 받아질 것이니 말이요. 하늘을 받아내면 사람인들 받아내지 못하겠소. 하늘이 하늘임은 하늘을 보아야 하고 그 하늘이 내 안에 받아져야 함을 말하지 않소. 그때야 비로소 하늘이 또 내가 되고 내가 하늘이 되는 것 아니겠소. 나는 하늘을 이고 사는 게 아니라 하늘을 받아내고 싶소. 2012년 10월 19일 이수화 씀. 하늘이 높직히 열리고 야산에 작은 고랑 타고 흐르듯 둥지를 튼 그곳이 좋았다. 십자가 없고 성전 없고 외치는 자 없고 헌신자 없는 그곳이 좋았다. 토담에 가난이 줄줄 흐르고 처마 끝에 낙수는 죄로 얼룩져 있는 그곳이 좋았다. 20대의 청춘에 철 모르고 부르짖기를 교회 없는 땅에 교회 세우고 목회자 없는 곳에 목회자 파송하게 하소서 하였더니 하늘이 열리고 땅이 열렸다. 철없음에 기도가 영글고 염은 철있음에 응답이 되었다. 2010년 4월 11일 추위에 덜덜 떨다가 어느 순간에 식은 땀이 거짓말처럼 뚝뚝 흐른다. 발작적인 기침과 호흡 곤란에 이제 죽으려나 하지만 주님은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시지 않는가? 내가 아픈 것이 아니라 내가 아픈 것이라 하시지 않는가? 황금빛 소금 기둥 잡으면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폭풍이라 할지라도 너를 어찌할 수 없다고 내가 황금빛 소금 기둥이라 하시지 않는가? 주님, 주님의 생명 내어 놓으시고 내 생명을 담보하셨고 종이 살아야 할 이유가 있으므로 일할 시간을 주시고 황금빛 소금 기둥이라 가슴에 새기게 하시니 이 병상은 또 다른 주님과의 신혼방이었습니다. 2009년 11월 3일 이수화 새벽에 깨어 간신히 눈 붙인 새벽 기별 없이 욱하고 손님이 온다. 가슴을 메마르게 쓸고 간 기침 끝에 한 어둠이 울컥 올라와 기도를 막으면 몹쓸병 걸린 자처럼 허우적 허우적 욕실에 쫓아가 쭈그리고 헉헉거리면 눈물이 방울방울 떨어진다. 설교 중에도 주르르 하반신을 흐르는 액체의 수치스러움이 때론 아픔보다 깊다는 걸 알았다. 또한 아픔이 깊으면 입이 저절로 깊은 소리를 낸다는 걸 알았다. 그러나 새벽 호흡정지에 가쁜 순간에도 본능적으로 시계를 들여다보고 서둘러 몸을 추스리고 새벽 제단에 쫓아나올 수 있음에 강단에서 뒷걸음질 쳐 나와 옷을 하루에도 몇 번씩 갈아입어야 하고 속 모르는 성도는 가을거지 바쁘다고 일하러 오시라 할 때 호호 웃어야 하고 행여나 염려될까 약 봉지를 감추어야 하지만 만나서 위로할 양들이 있고 해야 할 일들이 있음에 나는 병중에도 행복하였다. 2009년 11월 1일 이수화.